정성을 다하겠습니다. 국가보훈처입니다.
뉴스 보니까 오일팔 단체가 생긴다고 하던데 무슨 얘기예요?
네, 선생님 뉴스를 보셨군요. 맞습니다. 오일팔 공법단체 설립을 위한 법률 개정안이 공포됨에 따라 그동안 사단법인이던 오일팔 민주화운동 관련 단체 세 곳이 공법단체로 새롭게 출범합니다.
공법단체요? 공법단체가 되면 어떤 게 달라지는 거죠?
아, 공법단체는 설립 근거와 회원 자격, 지원 규정 등이 법률에 명시돼 설립된 단체를 말하는데요. 앞으로는 운영비와 인건비 등의 국고 지원이 이루어지고 오일팔 민주유공자와 유족의 복지 등을 위해서 직접 수익사업도 할 수 있게 됩니다.
아, 회원 자격도 법으로 정해져 있다고 하셨잖아요. 그럼 어떤 분들이 가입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오일팔 예우법 체계에 따라서 회원 자격이 명확히 구분되게 되는데요. 우선 오일팔 민주화운동 부상자회는 동법 제사조 제이호에 따른 오일팔 민주화운동 부상자이고, 오일팔 민주유공자 유족회는 동법 제칠조에 따른 오일팔 민주유공자의 직계유족, 오일팔 민주화운동 공로자회는 동법 제사조 제삼호에 따른 민주화운동 희생자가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관련 단체의 회원이었던 사람은 자동으로 가입이 되는 건가요?
아니요. 기존의 사단법인은 공법단체로 신설된 후에 해산되게 돼 있고요. 회원 자격에도 변동사항이 있기 때문에 자격에 해당하는 단체에 가입하셔야 합니다. 각 단체별 연락처는 자막으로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 자세한 내용은 해당 단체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국가보훈처에서는 공법단체 설립이 원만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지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